이십팔 절에서 대제사장이 말하는 사도들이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한 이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대제사장이 말한 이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이 말을 보면 예수의 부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십자가에서 죽은 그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로 가득했기에 그들 안에 가득한 부활하신 예수가 예루살렘 안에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이 예수로 가득해져 갔습니다. 반대도 핍박도 감옥도 이제 더 이상 사도들이 두려워하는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나는 무엇으로 가득한 사람인가 질문해보게 되어집니다. 교회 앞마당에 수도가가 있습니다. 수도꼭지가 두 개가 있는데 항상 잠겨 있습니다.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보일러실에서 화단 땅속으로 작업을 해서 끌고 나왔기 때문에 땅이 깊지가 않아서 겨울이면 항상 얼어 터집니다. 해서 매년 봄이 되면 다시 땅을 파서 얼어 터진 부속을 갈아 끼워야 합니다. 작년에는 이제 절대로 얼 수 없을 거야 싶을 정도로 다시 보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겨울에 또 얼어 터진 모양입니다. 아무도 모르지만 보일러실에 수도꼭지를 열어놓으면 잔디밭 속에서 물이 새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항상 잠궈 놓고 사용할 때만 열어서 사용하고 다시 잠궈 놓습니다. 이번 봄에는 너무 귀찮고 그 위에 포도나무까지 심어 놓은 상태라 보수하는 것이 너무 큰일이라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수도가의 물은 보일러실에서 수도꼭지를 열어야 나옵니다. 우리 인생에는 하늘 수도꼭지, 은혜 수도꼭지가 열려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져야 합니다. 현관의 수도는 얼어터진 곳을 얼지 않도록 보수하고 물이 새는 부속은 갈아 끼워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공급되는 은혜를 얼어터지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지, 은혜가 새어나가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 나의 습관의 부속, 태도의 부속을 갈아 끼워야 할 것은 무엇인지. 우리 시선은 항상 현실과 그 사람과 모자라고 부족하고 자신 없는 나에게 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현실에 순종합니다. 사람에게 순종합니다. 나 자신의 상처에 순종하고 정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늘 수도꼭지는 잠겨있는 채로 말입니다. 나를 부활하신 예수로 가득하게 하는 일, 나를 살아계신 예수로 충만하게 하는 일, 나를 말씀과 성령에 사로잡혀 살게 하는 일, 과연 이 일이 시간이 없다고 안 할 일인지, 바쁘다고 안 할 일인지, 시간 날 때 할 일인지, 다른 것 먼저 하고 시간 남아 돌 때 할 일인지 묻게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싸울 힘이 생깁니다. 현실에 순종하지 않고 상처에 순종하지 않고 현실과 상처와 나의 정욕과 싸울 힘이 생깁니다. 해서 사도들은 이리 고백합니다. 이십구 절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성령이 임하시면 사십일 절 말씀처럼 그는 나보다 옳도다를 넘어서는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는 사단과 현실을 항복시키는 은혜도 임합니다. 해서 그들은 예배도 기도도 섬김도 전도도 그치지 않습니다. 사십이 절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리라. 그치지 않으면 이기는 줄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린 보혜사 성령을 받은 제자들의 열네 번째 권능인 그치지 않는 권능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감동과 부담이 있어 시작했지만 지금 가족에 대하여, 나 자신에 대하여, 내 신앙에 대하여 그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나는 무엇과 싸워야 합니까? 그 싸울 힘을 어디서 어떻게 공급받아야 합니까? 마지막입니다. 정직하게 지금 내 생각과 마음 안에는 무엇으로 가득합니까?